솔로몬의 모습을 볼 때 제 나름대로 한마디로 말로 정리를 해봤는데 그것은 삼감, 세 가지 감사, 그리고 일구, 한 가지 구했어요. 그리고 세 가지 복, 삼복. 그러니까 삼감, 일구, 삼복. 무슨 얘기냐? 솔로몬이 하나님께 세 가지로 감사하고 한 가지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세 가지 복을 주셨다고 정리할 수 있겠어요. 어쨌든 구한 것은 지혜 하나인데 하나님은 세 가지 감사, 세 가지 복, 감사한 만큼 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세 가지 감사, 1000번째가 그 자체가 일단 감사잖아요. 그리고 목동이었던 아버지를 왕으로 삼아주신 큰 은혜를 감사했고, 그리고 아들인 자기에게도 큰 은혜를 주셔서 왕으로 세우신 것에 감사했어요. 그렇게 세 가지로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줄까 물으셨을 때 한 가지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 감사를 보시고 지혜도 주시고 부귀도 주시고 영광, 세 가지 복을 내려주셨다라는 거예요.